저는 꿈이 교사입니다. 그래서 사범대를 진학하고 잘 다니고 있는데 4학년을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교사가 되고 싶지 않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꿈이었어서 다른 꿈을 꾸지는 않았는데 그렇다고 다른 꿈이 생긴 것도 아닌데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죠. 내가 꿈이 교사였어. 그래서 사범대도 가가지고 잘 했는데 갑자기 4학년을 올라가는 순간에 갑자기 교사가 되고 싶지가 않아졌어. 엄청나게 혼란스럽죠, 이거는. 일단 그 휴학을 신청을 했다고 하면은 혼란스러움이 확실히 있으신 것 같긴 하네요. 예전에 뭐 두려웠던 이유가 있기는 한데 지금 갑자기 생긴 어떤 뚜렷한 새로운 이유 이런 거는 없다. 일단 이 두려웠던 이유도 궁금하기는 한데 그 전에 이 혼란스러움부터 잡고 가자고요. 너무 너무 시작부터 두뇌스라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처음부터 인지적인 활동 너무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감성이 다쳐요. 그러면 이제 상담 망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건 내담자의 마음 상태를 계속해서 함께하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사범대지라 다른 길도 없어서 무엇을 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원래 4학년이면은 눈 뜨면은 임용 공부 시작해가지고 잠들 때까지 계속해서 공부하고 이럴 때잖아요. 진로에 대한 <laughs> 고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나는 오직 교사가 되겠다! 이런 외길 인생으로 달려왔는데, 네, 대부분 주변에서도 천직이라고 할 만큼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이게 하고 싶지 않은 느낌이 드니까 복잡해요. 뭐 하고 싶지 않다라는 게 갑자기 확 떠올랐는데 사실 이 느낌이 개개인한테도 또 다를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도대체 어떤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겼던 걸까? 열정이 사라져버렸다가 제일 메인인가 보네요. 지금 스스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진행하기가 두렵다. 범위 없는 시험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 많이 걱정이 돼요. 지금 한 분 한 분 지금 다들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이러면서 보고 있지. 교사가 됐을 때 꿈꾸던 어떤 모습이 있을 것 같아요. 이 평생 동안 그냥 그 교사 외길 인생으로 이렇게 갔다고 한다면 분명 나는 어떤 교사가 될 거야 라는 것들 분명 있거든. 제가 사실 장애가 있다. 그 장애를 딛고서 꿈을 이뤄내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요. 그러면 더더욱 말로써가 아닌 행동으로서 보여주는 것이 될 테니까. 무조건 정답이 교직으로 가는 거, 이거가 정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정말 이게 내 길이 아니구나라는 마음으로 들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정답을 지금 시험 보기가 좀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래도 보긴 봐야죠 라고 가면 이게 정답지가 너무 닫히는 거예요. 그럴 땐 그냥 손님의 느낌 자체를 보는 게 좋아요. 교사가 꼭 정답인 것 같은데 그 정답을 부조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나니까 지금 느낌을 물어보니까 조금 손님의 방향이 잡히죠. 아, 맞아요. 교사 이외에 사실 더 막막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더 잘못된 것 같다는 느낌? 그리고 장애 때문에 회피하고 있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교사가 하고 싶어지게 만들고 싶어요. 꿈이 아예 사라진 느낌이라서. 그쵸. 임용이 얼마나 큰 시험입니까? 자, 제가 느끼는 건 그거예요. 송님이 지금 마음으로는 되게 바깥쪽으로 가 있어. 외도 중이야. 예, 근데 본인도 결국에는 난 교사 임용 준비가 답이야. 답인 건 아는데 나는 왜 이쪽으로 움직이지를 못하지? 야, 이 바보야, 움직여. 움직여. 이러면서 스스로를 계속 그 불안함에 더 채근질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 봐봐. 나오잖아. 지금, 결국에 지금 송님께서 고민하는 건 마음과 머리가 지금 따로 노는 거야. 결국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곤 하지만 송님 자체도 내 머릿속에서 아, 답은 이건데 나 왜 이쪽으로 안 가고 있지? 이러고 있는 상태인 거지. 정말 많이들 할 수 있는 실수예요. 은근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래도 이 방향이 낫지, 이 방향이 정답이지 하는 생각을 너무 은연중에 당연하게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고민하거나 생각하는 것도 잘 보면은 내 마음속에 정답이 있는 거야. 정답이 있는데 그 정답대로 안 가니까 계속해서 다른 얘기가 있으면 결정을 유보하고 고민하고 이러고만 있는 거죠. 남들은 가고 싶어가지고 뭐 환장하는 사범대인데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도 되나? 이러니까 봐, 지금 시간 낭비라고 나왔잖아요. 쫓기고 있어. 내 이 마음 자체에 내가 집중을 하고 잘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그 시간 자체가 지금 송님에게는 없는 상태인 거야. 이 휴학이라는 게 내가 좀 시간을 갖겠다 해서 가진 휴학이 아니야. 이대로 가면은 이 시간 잃어버리는데, 휴학으로 막아버려야지? 이 상태로 지금 막으신 것처럼 보이거든요. 엄청 마음이 급한 거지. 이때는 내 정당한 쉼도 되게 내 사치인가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 중요한 길목을 앞두고 있는 마음으로서는 그거잖아요. 방황도 확실하고 고민도 뚜렷해. 근데 그 원인이라고 할 게, 음? 이렇게 되니까 보는 입장에서도 음? 도대체 원인이 뭐지? 이건가? 이건가? 아, 이건가? 하면서 나름의 추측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 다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이 고민이나 방황 자체가 굉장히 유의미한 거는 맞거든요. 물론 이렇게 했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정답이다 라고는 할 수는 없는 건데, 어쨌든 지금 현재 유의미한 상태 분명 있다. 다만 이 유의미한 상태를 유의미하다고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의 시간적인 여유, 마음의 여유도 없는 상태다. 이 휴학한 동안 공부를 하는 것을 답이라 여겼는데 좀 더 고민해봐야겠네요. 아, 뭔가 <laughs> 급했던 마음이 제가 덩달아 좀 툭 하고 나아지는 기분이다. 자, 송님이 얘기해 주셨네요. 막연한 고민인지라 사실 이걸 고민으로 이야기해도 될까 고민했는데, 물론 본 상담과 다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상담을 받아보고 싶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네, 짜잔. <laughs>